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빌딩 남자 베프옥션 경매 멘토입니다. 여러분 오늘 날 좋습니다. 이게 여기 보세요. 떨어지는 꽃잎. <laughs> 위에 목련이 있는데 와, 목련 나무가 꽃잎이 떨어져 가지고 아, 좋습니다. 아주. 저희가 우리 멘토님들하고 같이 워크숍 왔어요.
매니저님들하고.
그쵸, 멘토님들하고 매니저님들하고. 예. 각자 얘기 좀 하고 계세요. 이렇게 조용하세요. <laughs>
아니 쑥 들어오는데 얘기가 되나 지금? <laughs>
김 멘토님 잘 주무셨습니까?
아, 피곤해 죽겠어요 저는.
아유, 예. 오늘 아침 7시 반까지 얘기를 하셨다면서요.
그러니까.
아, 나는 5시까지.
예. 어.
우리 이성희 멘토님은 6시.
그러면 난 6시인가?
<laughs> 시간이 몰라.
네.
<laughs> 아유, 우리 경매 청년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야.
피곤해요.
피곤해요?
네.
아, 장 봐서 그렇지.
네.
어제 <laughs> 그러네.
눈 부은 거 봐.
어제 아침부터 장을 많이 봐가지고.
아. 네.
그래서 재밌었습니까?
네, 재밌었습니다.
뭐가 재밌었어요? 느낀 점 한마디.
발렌타인 좋았습니다.
이성재 멘토님이 또 좋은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또 발렌타인이랑 이렇게 술을 또 먹었지.
발렌타인 그거.
술을 우리가 첫 술이었죠?
첫 술? 첫 술에 배부르지 않는 거지.
아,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laughs> 네, 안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뭐가 좋았다고요?
서로 공유하고 지금까지 우리 교육받으면서 느낀 거 그런 거를 서로 아주 디테일하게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야. 야. 자, 뭐 이미 했는데 뭐. <laughs> 아무튼 우리 다음 달에도 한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laughs> 네.
아유, 기대가 되십니까?
네, 좋습니다.
아, 좀 오늘이 며칠이?
오늘 며칠이고?
오늘 21일?
네.
21일, 4월 21일.
5월달에.
우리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laughs> 아무튼 잠을 제일 많이 잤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네.
어우, 네. 그렇지.
네.
하여튼 잘 잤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우리 뭐죠? 헤라클레스?
네, 경매 헤라클레스입니다.
아, 야, 우리 황보성 매니저님. 워크샵 했는데 1박 2일 어떠셨습니까?
서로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시간이었고,
네. 네.
1년 후에 이제 각자 목표들을 정했는데,
네.
그런 목표를 정해서 더 이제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 네. <laughs> 네, 좋았습니다.
<laughs> 예. 아니, 여기 이양수님이 매니저님들 얼굴이 부으셨네요.
네.
몇 병이나 드셨어요?
많이 먹었습니다.
셀 수 없어요.
<laughs>
그거 어떻게 세고 먹습니까? <laughs> 예. 뭐라 그랬죠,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네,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 서로에 대해서 이제 알게 돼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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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았다고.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성기 님이 또 인사를 한번 하셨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빛 아저씨입니다.
예. 달빛 아저씨. 네. <laughs> 어떠셨어요? 오늘 1박 2일 워크샵.
아, 예. 1박 2일 워크샵 되게 뜻깊었고요.
네. 네.
저기 밤새 이야기꽃을 피우느라고 사실 잠을 못 잤어요.
아, 밤을 새셨다면서요, 진짜.
예, 꼴딱 샜습니다. 근데 한숨도 안 쉬고 계속 얘기했던 것 같아요.
이야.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저기 <laughs> 갑자기 나이를 <laughs> 아직 30대 끝자락을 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아직 30대. 그럼 세도 돼.
예, 예. 예, 그렇죠.
뭐.
<laughs>
성민 김, 응원합니다. 네.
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예.
그래서 좋았다고요?
예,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멘토님들 그리고 저기 매니저님들하고 정말 뜻깊은 그 대화의 장이 펼쳐졌고요.
네. 네. 예, 예. 아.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이 워크샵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가니까요.
예. 예.
여러분 앞으로도 더 나은 서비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네.
네, 서비스. 네. 좀, 그래, 서비스 같은 거 하지 말고. 자, 그래서 무슨 얘기가 제일 좋았어요?
아, 서로의 목표에 대해서 공유하고 그 서로 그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매니저 활동에 임하는지 각오를 다지는 자리였어요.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다음에 또 워크숍 하지요, 뭐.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호야 씨, 거기 장소가 어딘가요? 여기 장소가 어딥니까?
예, 양주시 장흥입니다.
장흥의 저기 양평 해장국. 해장국 여기 진짜 맛있어요, 그죠?
예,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어. 오늘 그 여기 해장국 집을 고른 게 달빛 아저씨죠?
예, 접니다.
예, 인터넷으로 골라서. 아, 여러분 뒤에 물레방아가 돌아갑니다.
안녕하세요.
물레방아. 물레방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예.
경부선입니다.
경부선 이름이 뭐예요?
경매로 부자를 선물 받은 경부선입니다.
선물 받았다고요?
네네.
아, 이제 선물 또 하려고요.
이제 선물해드릴 겁니다. 네네.
예, 아.
<laughs>
준영 씨하고 하면 이게 딱 선이 맞아, 이게.
네. <laughs>
<laughs> 1박 2일 워크숍이 어땠습니까?
아, 너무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모르던 부분들을 많이 알게 됐고, 네, 이렇게 이런 매니저님들의 본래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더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
본래 모습 나도 봤어요.
네네.
준영 씨. 어저께 최고로 행복한 표정.
<laughs> 네. <laughs>
<laughs> 술 취하면 계속 웃어.
네네. 아. <laughs> 네.
<laughs> 말이 엄청 많아가지고 아우, 내가 많이 끊었어요.
아. 아, 네네.
예.
<laughs>
<laughs> 머리는 안 아파요?
네.
괜찮아요?
어제 예, 먹다가 깨고 먹다가 깨고 뭐 네.
아, 그러셨어요.
네.
제일 기억에 남는 이야기.
아니, 제일 기억에 남는 이야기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가슴 아픈 사연 하나쯤은 다 있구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예. 아, 가슴 아픈 사연.
네. 네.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네, 다른 분들도 많이 그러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
네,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좀
아, 팔이 아파서.
아, 그래요?
네. 얘기해도 돼요. 네.
네. 그런 모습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좀 뭐 좀 나태하게 지내왔던 것들도 반성도 좀 하게 됐고, 네, 그래서 참 좋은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어우, 그렇지. 팔 아파. 오케이. 아. 진짜로 가슴 아픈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네.
예, 저도 눈물이 좀 핑 돌았는데 코까지 풀면서 우는 사람도 많이 있었어요.
눈물을 흘릴 순 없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뵙고요.
네.
아유, 이야, 아유, 여러분 뭐 데이트 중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우, 야, 자기소개 시작.
자, 우리 그거
그거 하던 거.
하겠습니다.
네.
네.
할 수 있지?
빨리 하라고.
그래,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시작. 부자로 가는
부자로 가는 부부 일상 이야기 브이로그.
아, 다음에 맞춰서 와. 다음에 잘 맞춰서 와.
부자로 가는 부부 일상 이야기 브이로그.
오.
윤 PD.
아, 누구라고?
PD입니다. 권 PD입니다.
권 PD. 아, 아니 그래서 아니 이렇게 그래서 두 분은 그 일상 이야기 언제 나오는데?
네.
어?
자, 오늘을 마지막으로 해서 내일부터 나올 겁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 유튜브에서 뭐라고 검색하면 돼요?
네. 브이로그도 되고 부의로그도 되고 부자로도 검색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
네.
브이로그가 여러분 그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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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네, 맞아요.
한문 부자 부자의 의, 그죠?
네.
부자의 일상 이야기.
일상 이야기.
그래서 브이로그 부자의 브이로그인데 그냥 부의로그로 이렇게.
네.
아이, 그거 보세요. 그냥 보시면 알아요. 재밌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네.
오늘 1박 2일 다들 혼자 왔는데 둘이만 와가지고 조금 그랬어.
그러게요.
근데
괜히 눈치 없이
아니 그래도 둘이 시작하는 걸 뭐 어떻게?
네.
그래서 좋았습니까?
네.
네.
네. 뭐가 좋았어요?
얘기하세요.
자, 그렇지.
네, 어제 정말 처음 매니저님들, 멘토님들이랑 매니저님들 같이 처음 워크숍을 왔는데
네. 네.
정말 몰랐던 부분이랑 속 얘기까지 하게 돼서 네, 정말 저도 막 울컥하고 약간 더 동기부여도 되고 예, 되게, 네, 그러니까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남자 중에 혼자 울었어. <laughs> 아니 그래서 뭐 더 가까워진 것 같아.
네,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아, 맞아. 아, 혜란 씨는요?
네. 어제 같이 모여보니까 원래 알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되게 열정이 정말 너무 많이 넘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저희도 조금 더 분발해야 되겠다고 생각했고요. 예, 열심히 많이 노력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일 기억에 남는 얘기 하나.
어떤 <laughs>
계란 씨. 아, 혜란 씨. <laughs> 네.
제일 기억에 남는 거요?
네.
어제 졸았지?
아니요.
네.
네, 해보세요. 기억에 남는 거. 어떤 거?
없어도 돼.
네네.
자, <laughs> 브이로그, 예, 브이로그를 기대하세요.
<laughs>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야.
안녕하세요. 월세모닝콜입니다. <laughs>
<laughs> 어우, 인사를 제일 잘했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유. 아, 그, 저기, 뭐야.
네. 어떻게.
여자 대표로 밤을 껐다가 샜다면서요.
네. 그럼요. 이 파이팅 넘치는 에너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게.
예.
어우, 진짜 잠 많이 잔 사람 같이 느껴지는데.
네, 한숨도 안 잤어요, 여러분.
이야, 대단하다.
예. 아, 예.
왜 잠이 안 오던가요?
공식적인 외박이잖아요. 예, 어떻게 잘 수가 있을까요?
아,
<laughs> 너무 좋아.
공식적인 외박. 아, 오래간만이구나.
네, 그럼요. 아, 공식적인.
아, 우리 다음 달에도 올 건데?
와! <laughs>
<laughs>
여보 미안. <laughs>
아이, 뭐, 그래도 되지. 한 번씩은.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제가 놀러 온 거는 아니잖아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 일하러 왔어요.
아, 근데 어저께 일해서 그래서 어떤 보람을 찾으셨어요?
예. 어제, 예, 여러분들과 어떻게 함께 부자로 가는 길을 좀 활짝 열어드릴까 저희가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의논을 해서 좀 놀라운 강의가 펼쳐집니다.
음, 음, 아, 아, 네, 음.
여러분 기대하세요. 예.
오, 그렇지, 맞지.
예, 월세 모닝콜 유튜브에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오, <laughs> 맞아요.
<laughs>
여러분, 좀 기대해 보세요.
네, 기대하세요.
예. 우리가 저기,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더 가깝게 소통하고자, 아니면 좀 더 가깝게, 예, 부의 어떤 그 경제적 부를 누리고자 하는 그런 어떤 선을 좀 더 가깝게 하려고 만든 게 있어요. 우리 매니저님들하고 같이 했고, 매니저님들이 더 가깝게 다가가실 겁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짱이야.
월세 모닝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루비콘 타는 애기 엄마 경매주부 김양입니다.
아유, 멋져요. 애기는 어떻게 잘 있나요?
네, 애기는 집에 잘 있습니다.
네, 네, 남편이 다 보고 있죠?
네, 너무 감사하게도 그렇게 잘 봐주고 있어요.
아, 예. 보성 씨, 왜?
아, 뭐 힘들다고.
아니, 안 힘들어. 보성이는 괜찮아. 보성이가 잡아주는 게 좋아. <laughs> 이 친구가 팔뚝이 이래요. 예. 특전사가 알려주는, 그죠? 누구 오셨네. 성민기, 영매니저 엄님, 화이팅!
성민!
잘 아는 사이예요?
네.
그러세요? 아, 어제, 어쨌든, 우리 1박 2일, 이게 어땠어요?
이제 평상시에 이제 많이 깊은 얘기 못 나눴던 것들도 저희가 이제 같이 1박을 하면서 많이 이야기 나누는 게 너무 좋았고요. 한결 더 가까워진 느낌이고 또 이제 교육생님들 고민거리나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저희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 더 이제 이야기 나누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아우, 제일 많이 눈물을 흘렸다는 뒷얘기가 있던데.
<laughs> 맞아요?
예. 다들 이제 아기 키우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음,
더 좋은 엄마, 좋은 아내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 보니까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아. 네. 앞서가는 사람들의 모임이군요. 호야님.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눈물이 났더라고. 아유, 우리도 다 똑같지 뭐. 그죠? 아무튼 참 가족들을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영씨가. 예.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아, 예. 그래. 우리가 어찌 보면 저 베프 옥션이 가족들을 누구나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족들을 위한 그런 어떤 그 마인드가 좀 있어요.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가족들에게 그렇게 베풀고 싶고 잘해주고 싶은 마음 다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제가 더 마음 어루만져서 도움 줄 수 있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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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매하는 애기 엄마로 검색하시면 제 유튜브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이 봐주세요.
네. 다음 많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부자룡입니다.
예, 부자 룡.
룡
부자 되는 용입니까?
아닙니다.
부자가 된 용입니까?
부자가 될 용입니다.
아, 부자가 될 용. <laughs> 좋습니다, 아주.
예.
아, 좀 제일 제가 볼 때 제일 말이 없었던 분 중에 하나.
네.
네, 어떠셨어요?
어제요?
어제와 오늘을 하룻밤을 새면서.
어제 어떻게 하면 교육생 여러분들의 삶의 질 향상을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지 저희가 어떻게 어떤 콘텐츠를 만들면 좋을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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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어떤 성과를 냈다는 거에 대해서 좀 만족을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성과를 가지고 앞으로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저희 베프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예. 본인이 우리 서로 얘기 많이 했잖아요. 개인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거의 뭐 잠을 자려고 하는 그 잠옷바람의 얘기들.
네.
예. <laughs> 뭐 기억에 남는 얘기가 있습니까?
예, 저희 금방 루비콘, 예, 아, 예, 애기 엄마가 어머니한테 50만 원을 못 드린다, 아니, 그 50만 원밖에 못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예. 경매 애기 엄마. 예.
예, 용돈을.
예.
근데 저는 한 푼도 못 드린다고 얘기 드렸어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창피했어요, 저는.
<laughs> 아, 웃을 얘기가 아닌데?
<laughs> 그래서 거기서 눈물이 막 포텐이 됐죠, 막.
<laughs> 아, 그랬구나.
예.
아, 그게 제일 가슴에 남는 이야기.
네.
아, 앞으로 드리시면 되죠, 이제.
예.
아유, 아무튼 다음번에도 또, 저기 다음 달에 워크샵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우리 <clears throat> 우리 보성 씨 했죠?
네.
아, 그쵸. 했죠. 그러면 우리 멘토님들 한마디, 이성재 멘토님, 어제 어떠셨어요?
네. 아, 지금 머리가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어제 너무 좋았죠.
<laughs>
아, 우리 매니저님들하고 우리 멘토 형님들하고 처음으로 갖는 워크샵이었어요.
예. 네.
예, 아 진짜 그 좀 더 우리가 진짜 가족이 됐다 그럴까? 예.
예.
예, 우리 형이 아직 뒤에 눈을 못 뜨고 계신데. <laughs> 예, 잠을 많이 못 잤습니다. 예. 근데 너무나도 잠을 안 잤어도 소중했던 시간들, 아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예. 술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laughs>
<laughs> 아, 이런 데 오면 잠을 안 자야지.
그러니까요.
아, 나도 많이 잤어요.
예. 예, 주무셨죠.
5시에 들어가서.
새벽 5시.
네, 예, 5시에 들어가서.
예. 그렇죠. 아 참.
아무튼 저도 뭔가 좀 이 우리 매니저님들하고 우리 멘토님들하고 그 저기 만나가지고 하루 밤새 이야기하니까, 아니 난 별로 할 얘기 없는데 술도 안 마시고 근데 들어가서 자고 싶지 않더라고.
음흠. 네. 음흠. 음. 음. 그렇죠. 아.
그래가지고 나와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있었는데 어쨌든 재밌었어요.
음. 음.
예, 예.
재밌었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좀 뭔가 활약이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음. 기대되고. 예.
예, 뭔가 뭐가 어떻게 될지.
음. 진짜
명정혜님 한층 더 편안해진 것 같아요.
분위기가
분위기가. 아, 맞습니다. 제가 편안해졌어요.
아.
하루 밤을 같이 한 사람들.
네, 진짜. 그러니까요. 예.
좀 이상하네.
<laughs> 그런가?
<laughs> 그러네.
우리 김멘토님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자, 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끝!
예.
끝.
끝!
<laughs>
자, 다 같이 박수!
박수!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laughs> 명정혜님, 감사합니다. <laughs>